안녕하세요.
어, 드디어 친구 집 앞에 근처에 내렸어요, 버스에서. 아, 원래는 어, 백화점에 가서 디퓨저 같은 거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백화점에 들어갔는데 디퓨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 싶어서 친구 이 부부가 술을 좋아해, 소주를 좋아해서 어, 마트 옆에 중국 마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중국 마트에서 휴지랑 집들이 대표 선물 휴지랑 음, 소주를 사야겠다 해서 갔는데 마트가 굉장히 넓은데 못 찾겠는 거예요 또. 그래서 아, 어떻게 하나 막 그러다가 어, 화분 그 꽃집을 발견해가지고 화분이랑 꽃을 사서 지금 가고 있어요. 원래 한 시까지 오라 그랬는데 지금 한 시 사십 분이에요. 엄청 늦었어요. 친구 집이 여기 근처인 거, 여긴가? 응? 근처인 것 같은데. 얘들아 안녕. 아, 저기 있네. 여기 마을 되게 좋다. 날씨도 완벽하고. 와우, 삼 층 집이에요. 와우, 이 중에서 이, 삼 층을 살고 있어요, 친구 부부가. 인사해줄래?
안녕.
<laughs> 아, 여기부터 너네 집인 거야?
안녕하세요. 어.
아,
위에, 위에.
아, 일 층 입구가 다르구나. 야, 그럼 너무 좋은데?
응. 그치, 달라, 안에 달라.
입구가 다, 안녕. <laughs> 아, 어, 요리를 열심히 <laughs> 인사해줄래? 안녕. <laughs> 우와, 여기가 이 층인데, 아, 부엌 진짜, 와, 너무 예쁜데? 와, 뷰가 도시 뷰가 아니라 너무 좋네.
되게 조용해.
와, 야, 너무 좋다.
밤에는 막 그 새소리밖에 안 들려, 막.
와, 대박, 진짜. 너무 좋은데? 와, 너무 좋다.
여기 또 보여줄까?
응.
여기가 주방.
<laughs> 여기가 주방. 우와, 너무 좋네. 저건 뭐야?
어떤 거?
저거 흰색.
아, 저거 세탁기.
아, 세탁기 여기 있구나.
어, 세탁기 저기 이렇게 하나.
아, 원래 여기 있었어?
음, 식기세척기.
부엌도 되게 넓다. 어, 식기세척기도 있고. 우와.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아, 와, 엄청 깨끗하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기가 뭐, 서재라고 해야 되나?
오, 충분한 공간 있네.
그치.
짐이 별로 없어서.
여기가 방.
우와. 와, 좋다.
네, closet 하나씩 있어서 각자 어, 하나씩 쓰고 있어.
아, 이거 옷장이야? 아, 옷장 이렇게 두 개 있고. 아, 좋다, 좋다. 와, 진짜 너무 완벽한데? 와, 너무 좋다.
삼 층 볼래? 삼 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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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볼래, 삼 층 볼래. 와, 여기 올라가면은 또 삼 층이 있어요. 야, 근데 계단도 되게 푹신푹신하고 좋다.
응.
와.
<laughs> 계단이 왜 이렇게 높아?
응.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오른쪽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창고 요즘 막 그렇게.
아, 창고 같은 수납.
음.
근데 완전 충분한데? 와. 침대까지 들어가고 옷도 들어가고.
음.
괜찮은데? 너무 좋은데?
그리고 여, 어, 여, 여기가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어? 아, 쏘리.
티비 있고 이렇게 어.
어, 티비 보고 약간 거실 느낌이네.
그치 그치.
와, 소파도 다 샀어 이번에?
어, 샀지 샀지.
와, 여기 너무 아늑하다. 너무 좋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주로 티비 보고 막 하지.
와, 여기도, 여기도 약간 창고 같은 거 또 있네.
응, 창고 창고 같은 느낌.
와, 너무 좋은데? 와, 진짜 좋다. 이 냉장고 또 있네.
예, 술장고?
진짜?
아, 아직 안 채웠어.
<laughs> 와.
이거 아까 사왔어, 아까.
내가 아까 술을 사려고 했었거든.
이거. 아, 그래?
중국 마트에 갔어. 술이랑 휴지 사려고.
응, 응.
없는 거야, 소주가. 아, 그래서 뭘 살까 하다가
소주 어제 사왔어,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오지.
앞에 어떻게 그냥 하니? 앞에 그 꽃집이 다행히 있어가지고.
응.
우와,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우와, 여기는 내려가면은 여기는 뭐야?
뭐가?
여기.
여기? 방금 봤잖아, 안방.
아, 아.
여기 안방.
<laughs> 아, 맞아, 맞아.
어.
여기는?
여기가 거실.
요거.
아, 여기, 여기 closet, 여기서 closet이야? 수납, 수납.
아, 우와, 수납 공간이 되게 많네.
응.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이 층 진짜 너무 좋네. 야, 너무 좋겠다. 너무 좋겠어. 출퇴근 멀어도 여기 살만하네.
아, 그래? 그래?
근데 너무 멀더라. 와, 너무 좋다. 야, 너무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막 미국집 같아.
어, 이 벽도 딱 너무 예쁘네. 어? 여기도 술장고네요. <laughs> 술이 이렇게 있고. 와, 대박인데. 나 이 정도까지 좋을 줄 상상도 못했어.
아, 그래?
응. 음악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여기 이거 라디에이터.
와, 이건 뭐야? 아, 와, 대박.
방마다 하나씩 있어, 라디에이터.
얘들아, 진짜 대박이다. 부럽다.
밥상이 연애다.
어. 와, 진짜. 야, 근데 이거 파전이랑 이런 것도 다 너가 한 거야?
그치.
나 했지,
이건, 이건 내가 했어, 파전은.
와, 대박이다. 파전을 너가 했다고?
응, 내가 했어.
내가, 내가 뒤집었는데?
와, 와.
내가 이거 다 반죽해서 다 했지.
아니, 달랑 나 혼자 하는데 이렇게 많이. 야, 진짜 내가 뭐라고 이렇게 잘했냐.
아니야. <laughs>
와, 너무 예뻐요.
뉴욕 굴비잖아.
뉴욕 굴비? 아, 이렇게 일자 배경에 찍어야겠다. 와, 진짜 너무 완벽하지 않니? 와, 너무 감동이야.
그러니까 유튜브의 세계야.
짠.
고마워, 맛있게 잘 먹을게.
맛있게 먹어.
음, 맛있게 먹어. 미국에 밥그릇이 없더라고, 사이즈가 맞는 게.
아, 진짜?
음.
이게 사실 밥그릇 아니야.
에이치마트에서 사면 되지?
안 이쁘잖아.
근데 안 예쁘다고. 그거.
아, 나도 한국에서 가져왔어, 사실.
음.
와, 디저트까지 너무 완벽한 집들이 한상이에요. 이거는 초롱이가 직접 만든 뭐야? 빵? 스콘?
스콘.
스콘! 나 스콘 엄청 좋아하잖아. 스콘이고 이거는 왠지 찹쌀 아이스크림?
응?
맞아요.
맞아? <laughs> 너네 집이 근데 약간 힐링되는 장소인데?
아, 그래?
응, 너무 좋은데?
또 놀러 와.
도심 벗어난 건 너무 좋아.
밤에 자고 가.
그, 집이, 집이
대신 술 많이 먹어야 돼.
어.
코앞인데.
그러니까.
아, 술 많이 마시고 뻗, 뻗은 채로 자고 가라 그거지?
어.
귀여워. 진짜? 옆집에 다람쥐. 우와, 여기 뒷마당이에요. 아, 야, 흔들건 애도 있네. 오, 좋은데? 야, 여기서 좀 날씨 좀 시원해지면 책 읽고 하면 좋겠다. 와, 저기 저녁에 불 켜지면 되게 분위기 있겠는데?
어. 원래 이것도 펼쳐놨는데.
어.
그럼 우리가 집을 사서 때리나?
와, 우리 집이랑은 소음 자체가 다르네. 나무 흔들리는 소리밖에 없네, 여기는. 너무 좋다. 안녕, 나 갈게. 안녕. <laughs> 어, 드디어 친구 집에 갔다가 집으로 도착했어요. 집 문 앞이에요. 오늘 만난 친구들은 이제 부부예요. 부부긴 한데 제가 한국에서도 이제 친구들 부부들 만나고 했는데 한 번도 결혼이 뭐 부럽다거나 부부가 부럽다거나 그렇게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이 부부는 유일하게 제가 만나고 너무나도 그 진짜 교과서적인 예쁜, 어, 부부인 것 같아서 이 부부는 처음으로 제가 어, 결혼이 하고 싶다, 부럽다라는 생각을 했던 부부예요. 되게, 되게 신기하게 집도 너무 좋아서 오늘 되게 알차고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시간이었어요. 초대해서 너무, 초대해줘서 너무, 어, 고마운 친구들. 왜냐면은, 어, 집에서 요리를 하는 게 솔직히 한 가지 음식만 해도 되게 힘든 걸 아는데 여러 가지 음식을 저 하나 온다고 한 거, 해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함을 느껴가지고 즐거운 하루였어요. 고마워 얘들아. 그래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하면서 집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안녕. <laughs>